요즘 면세점에서 뭐 사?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즘 면세 큐레이터 주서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여행의 설렘이 시작되는 이곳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에 와 있는데요. 바로 여기 인천공항 T two 이백칠십이 번 탑승구 방향에 트렌디한 팔십여 개의 브랜드가 입점된 신라면세점 뷰티 매장이 새롭게 오픈했다고 해서 가장 먼저 방문해봤습니다. 와! 여러분께 소개하기에 앞서 제가 매장을 먼저 둘러봤는데요. 메인 입구 어느 쪽으로 들어와도 큰 원을 그리면서 한 바퀴 둘러보면 모든 브랜드를 빠짐없이 구경할 수 있도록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고객의 입장에서 정말 세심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더라고요. 매장의 분위기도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. 각 브랜드별로 고유의 개성은 돋보이고 럭셔리함은 유지하도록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서 보는 재미까지 쏠쏠했답니다. 어때요 여러분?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지 않나요? 무엇보다 유명 브랜드들이 모두 입점돼 있어서 원하는 모든 아이템을 한 번에 쇼핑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어요. 그럼 저와 함께 쇼핑하러 가보실까요? 여러분, 이거 봐요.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입생로랑 조말론 런던, 톰포드 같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 브랜드가 먼저 반겨주고 있는데요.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에서 신라면세점 단독으로 입점한 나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르라보, 바이레도, 크리드, 딥티크 같은 하이엔드 향수 브랜드들도 한자리에 모여 있어요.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다른 매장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신라 단독 브랜드들이 아주 많이 많이 입점해 있다는 점이에요. 나 향수 좀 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메종 프랑시스 커정도 이곳에 입점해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시즌 한정 홀리데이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외에도 페로웨이 퍼퓸, 끌로에, 발렌티노 뷰티, 바닐라코, 이니스프리, 에이에이치씨 등 트렌디한 브랜드들을 오직 신라에서만 만나볼 수 있답니다. 단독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제품들도 소개해드려야겠죠? 면세 쇼핑 필수템으로 손꼽히는 메이크업 포에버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특히 신라면세점 전용 구성으로 선보이는 파우더 듀오와 미스트 픽스 세트도 판매 중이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. 또 국민 마스크팩 브랜드 메디힐도 입점해 있어요. 기내 건조한 공기나 여행지에서의 피부 스트레스가 걱정된다면 여기서 바로 해결할 수 있답니다.
팩을 깜빡 잊고 챙기지 못했다고 해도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뷰티 트렌드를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 신라면세점의 뷰티 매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여행의 설렘 가득한 순간을 신라면세점 인천공항 T two 뷰티 매장과 함께 더욱 특별하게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. 여행으로 사는 모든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면세는 신라에서 언제나 신라면세점과 함께하세요.